혹시 성공적인 삶 원하시나요? 그렇다면 우리 마음속에서 당장 버려야 할 여섯 가지 생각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한국의 오래된 지혜, 육응기상인데요. 오늘 이걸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우선 응기상. 이게 대체 무슨 뜻일까요? 한자를 그대로 풀어보면요. 마땅히 응, 버릴 기, 생각상. 그러니까 마땅히 버려야 할 생각이라는 뜻이에요. 말 그대로 우리 마음속 쓰레기통에 갖다 버려야 하는 그런 생각들인 거죠.
그런데 이런 버려야 할 생각들 중에서도요, 유독 우리의 발목을 아주 그냥 꽉 잡는 여섯 가지 치명적인 덫이 있다고 해요. 바로 이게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육응기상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부터 바로 들어가 보죠. 이건 어쩌면 가장 파괴적인 생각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단호하게 버려야 할 생각, 그건 바로 자기 자신을 포기하는 생각입니다. 네, 스스로 생을 마감하려는 생각이죠.
이걸 이렇게 비유하더라고요. 세상에서 가장 귀한 선물을 받았는데 그 가치를 전혀 모른 채 그냥 쓰레기통에 휙 던져버리는 것과 같다. 와, 정말 가슴을 후벼 파는 비유 아닌가요?
자, 이제 두 번째와 세 번째 생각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건 주로 다른 사람, 그리고 세상과 어떻게 관계를 맺느냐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바로 핑계와 시기심입니다.
두 번째는 핑계대기예요. 그러니까 내 인생에 문제가 생겼을 때, 아, 이건 내 탓이 아니야. 저 사람 때문에, 저 환경 때문에 그런 거야 하면서 남 탓으로 돌리는 버릇, 바로 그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내가 이렇게 가난한 건 다 부모님 탓이야. 또는 사람들이 날 싫어하는 건 걔네 성격이 못 돼서 그래. 어때요? 좀 뜨끔하지 않으신가요?
그리고 세 번째는 시기심, 질투죠, 질투. 이게 사실은 열등감에서 나오는 거라고 해요. 나보다 좀 잘나 보인다, 나보다 가진 게 많아 보인다 싶으면 일단 깎아내리고 헐뜯고 보는 그 마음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이 시기심이라는 감정이요. 남을 망가뜨리는 것 같지만 결국엔 자기 자신을 좀먹고 파괴한다는 거예요. 이게 핵심입니다.
자, 이번엔 시선을 우리 안쪽으로 한번 돌려볼까요? 네 번째와 다섯 번째 생각은 세상을 왜곡해서 보게 만드는 아주 위험한 생각들입니다. 바로 독선, 그리고 부정적인 사고입니다.
네 번째는 독선이에요. 아집이라고도 하죠. 오직 나만 옳다. 이 생각에 꽉 갇혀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대한 해법이 아주 명쾌합니다.
설령 백 번 양보해서 내가 맞아요. 그렇다 해도 다른 사람을 손가락질할 게 아니라 품어줄 수 있는 마음, 그 아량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누가 맞냐 틀리냐 이거 따지는 것보다 어떻게 함께 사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그런 깊은 뜻이죠.
자, 다섯 번째는 부정적인 생각입니다. 근데 이게 그냥 아, 난 안 될 거야 하고 비관하는 수준이 아니에요. 그보다 더 근본적으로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한 오해에서 비롯되는 거라고 합니다.
이걸 설명하는 비유가 진짜 기가 막힙니다. 갑자기 물리학이 튀어나오는데요. 바로 전기가 흐르는 원리, 전류에 빗대어 설명합니다.
자, 보세요. 전류가 흐르려면 플러스 극이랑 마이너스 극 이 둘 다 있어야 하잖아요. 근데 이 마이너스라는 게 절대적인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상대적으로 전기가 약한 쪽을 마이너스라고 부르는 것뿐이죠. 예를 들어 숫자 삼이 있다고 쳐요. 이 삼은 일 옆에 있으면 플러스지만 오 옆에 있으면 마이너스가 되잖아요. 모든 게 이렇게 상대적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정적이라는 것도 똑같다는 거예요. 절대적인 불행이나 실패는 없다는 거죠. 무엇과 비교하느냐에 따라 모든 게 달라진다는 뜻입니다.
이게 우리한테 주는 메시지가 정말 강력하죠. 성공과 실패에 무슨 절대적인 기준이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비교 대상을 누구로 삼느냐, 무엇으로 삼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플러스가 될 수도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선택은 바로 우리한테 달린 겁니다.
자, 드디어 우리가 버려야 할 마지막 생각입니다. 여섯 번째, 바로 자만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자만은 세상을 우습게 보고 만만하게 여기는 태도를 말해요. 보통 재능은 있는데 겸손이 없을 때 이런 문제가 생기죠. 이런 말이 있어요. 내 재주만 믿고 세상을 깔보면 얼마 안 가서 세상이 네 재주를 외면해버릴 것이다. 이게 그냥 그럴 수도 있다 정도가 아니라요. 변하지 않는 세상의 이치라고까지 이야기합니다. 무섭죠.
자, 이렇게 여섯 가지를 다 살펴봤습니다. 그럼 이걸 아는 게 도대체 왜 중요할까요? 성공한 사람들은 뭐가 그렇게 다르길래 성공하는 걸까요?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요, 단 한 명의 예외도 없이 방금 우리가 이야기한 이 여섯 가지 생각을 마음속에 품고 살지 않는다는 겁니다. 바로 그거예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이 우리 각자에게 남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 나눈 이 여섯 가지 중에서 여러분의 마음속 쓰레기통에 지금 당장 던져버려야 할 생각은 과연 무엇인가요?